와, 여러분 안녕하세요, 홀리입니다. 아, 잠깐만요.
스킨 또 왜 이래요?
아, 이건 너무 그거에서, 어, 잠깐만.
없어.
잠깐만요. 상자 위로 고고싱 이벤트 열 때 꼭 와요. 뭐 했어요?
아무것도 없었어요.
진짜요? 아, 잠깐만요. 아, 자, 이거 써본 것 같은데요, 원래? 어둠이 만나면 인사 잘하면 포인트가 쑥! 낚시를 해서 돈 많이 벌어요. 이거는 서버였네요.
비리 들어온 것 같은데.
서버, 서버용이었구나. 그냥 왜, 근데 어떻게 깔았지, 이거를?
어, 여기 점프맵인데 여기 할까요, 일단은? 점프맵, <laughs> 포켓몬 점프맵.
에메랄드 두 개, 에메랄드 삼십 개, 철모도 나올 수 한 개. 에이, 이, 이딴 걸 왜 해?
여기 있는데요.
잠깐만요.
점프맵. 좀 보시는데요.
진짜 별거 없다.
네, 없어요.
점프맵이 어딨어요? 어, 역시 방송렉 안 걸리는 건 진짜 당, 장점임, 장점.
여기, 여기, 여기.
여기?
저 많이, 많이 깼어요.
어, 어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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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이거 보니까 진짜 에메랄드 이게 이거, 이거 가방판 밟으면 뭐 주는 거 같은데요. 몰라요.
이게 서버인데 아마 가바판 그 에메랄드 블록 위에 서면 아마 그거일 거예요. 그 뭐지?
뭐야?
어, 그거 그거 줄걸요.
네, 홀링이 컨트롤 좋아요.
니모도 좋죠.
근데 저 왜 점프도 잘하는 거 같죠?
못했네.
아, 개맛있겠는데.
이거 한 다음에 뭐 하죠?
개맛있겠는데. 네? 이것만 깰까요? 그냥?
네.
이 방송에서는. 그냥 이것만 깨고 할까요?
이거 뭐지?
어? 점프맵 개 어려운데요?
이게 뭘까요, 이게?
점프맵이죠? 뭐 뭐야?
아이, 아이, 자, 이건
돈 진짜 많이 갔는데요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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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제이 다섯, 에이제이 다섯, 에이제이 다섯, 에이제이, 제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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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부서, 부서, 모사, 모셔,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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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아, 보니까 이거
맛있겠다. 부셔, 부셔. 이 서버는 쿠키런 서버입니다. 알겠어요. 조용히 하시고, 빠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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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하하. 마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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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셔.
쿠키런 이거 이거
잠깐만, 님 때문에 가려서 늦게 켜짐. 이거 마셔, 마셔, 마셔.
여기 쿠키런 전 점프맵 이렇게 계속 할 겁니다.
나이스.
뚜뚜루 뚜루루루루루루
조용히 해주고.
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다. 이거 혹시 뭐 깨라는 건가?
점프맵만 하고 있죠. 점프맵을 깨야 될 것 같은데.
그거 말고.
그럼 뭐죠?
그 점프맵 말고 옆에 다른 점프맵이 있어요.
에이, 설마.
아, 저 점프맵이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이딴 거를 왜 하는지. 뭐야, 꺼신다고요? 또 예, 근데 화로가 왜 안 열어지? 어, 화로가 안 열어짐.
몰라.
네. 그래서 좀 맛이 갔구먼.
왜 서버가 아니랄까요?
서버 맞다고.
와, 아깝다! 많이 갔는데. 아, 개많이, 개 조금 갔네.
별로 안, 안 아깝다. 근데 이게 뭐, 와, 선물 상자다. 자,
바로 열어주는데요.
전 안 열어줘요. 와, 여기, 어, 저거 뭐야? 이, 이 행동 좀 좋지 않은 행동이지만 이게 뭐지? 뭔지 그냥 궁금해서. 이거 뭐지? 쿠키, 쿠키 대가리인가?
어, 이것도 점프맵인데. 어?
쿠키 면상인가 보네. 아, 왜 님은 이왜 있다고 해가지고.
이,
아, 있다고. 아, 뭐야 이거. 여기 이렇게 이렇게 있구만. 저기 이렇게 하면 또 한 블록을 넣게 하기 때문에 귀찮은 건 싫어. 아, 잠깐만. 봉쇄. 헤헤헤헤.
쿠키.
잠깐만, 어, 맞네. 이거, 이거 딱 해가지고, 이거 딱 해고. 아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?
어? 쿠키 면상 있다, 저기. 진짜네.
봉쇄. 아, 빨리, 빨리.
해벌주.
크크크크. 됐다. 메롱. 그러면 저, 이 맵은 진짜 더럽게 할 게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도 한 번씩 보시면 이거 다운하지 마시고, 할 짓이 없으니까. 뭐 서버를 올리면 한번 다음에 한번 해보도록 하죠. 십 점 오였나 이게? 버전이?
영 점 십, 영 점 영, 베타빌드 못 걸려.
네, 그러면 일단 여기서 그만하도록 하죠. 그럼 이만.